여수? 여기는 여수입니다. 여기서 여수 엑스포 여객터미널. 그래서 차를 실어서 갈 수도 있고, 사람이 선적을 해서 배를 타고 제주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야, 여기는 여수. 서울에서 제주도로 차를 보낼 때 탁송을 이렇게 보내면은 이렇게 제가 탁송 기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를 <clears throat> 갖고 와가지고 제가 여기 직접 선적을 해가지고 제주도로 차를 보냅니다. 저는 비용 서울에서 여기 여수까지 탁송 비용 10만원 받고 온 거고요. 이렇게 차를 이렇게 싣는 모습입니다. 배고요. 제가 여기 요금, 그러니까 사람으로 갈 때 요금이 얼마인지 알아보려고 했더니 신분증이 없어서 확인할 수가 없어요. 신분증 있으면은 제주도 한번 확인도 해보고 가격이 괜찮으면 한번 제주도 한번 갔다 올까 생각해봤는데 다음에 제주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기하고 있다가 차를 이제 실을 거예요. 사람 이렇게 내리고요. 저기 밑으로 한일 골드 스텔라 파나마 배고요. 차도 실을 수 있고 한 배입니다. 지금 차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육지로 차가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좀 이따 차를 실어야 돼요. 제가 갖고 온 차량은 SUV, 볼보 SUV 차량이고요. 저 여기다 좀 이따 차 실어야 됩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여수 엑스포 여객터미널. 네, 사람들 싣고 사람 여수에서 제주도 한일 골드스텔라. 여기서 사람이 제주도 배를 타고 제주도로 갈 수 있고 차를 실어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분증이 있어야지 갈 수 있는데 제 신분증은 안 들고 와가지고 신분증 갖고 왔으면 가격만 괜찮았으면 한번 타고 배 한번 타보고 <laughs> 제주도 한번 가볼랬더니 못 가겠네요.
야, 멋있다. 옆에서 한번 지나가는 거 볼까요? 여수, 여기서 매표소에서 여수 여객 엑스포 여객터미널, 여기서 차를 실을 수도 있고 사람이 이렇게 배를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저 차를 이제 실어야 되는데, 야, 밧줄 배 흔들리지 않게. 무슨 아파트 같은데 엄청 큰 배예요. 한일 골드스텔라. 여기서 사람이 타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한일 골드스텔라. 비용은 한 3, 4만원 하겠죠? 다음에 한번 제가 신분증 들고 오면은 가격만 괜찮으면은 제주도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3만 몇천 원 하려나? 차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가지고 제주도 갈 수도 있고, 자전거를 이렇게 타고 제주도 갔다 오시는 분도 있고, 그냥 몸만 캐리어로 해서 그냥 갔다 오시는 분도 있네요. 차도 실을 수 있고 자전거도 실을 수 있고, 아무튼 배가 엄청 커요.